혹시 그런 생각 해본 적 있지 않나요? 어릴 때나 예전 사진을 보면 분명히 잘생기거나 예뻤었는데 최근 외모를 보면 좀 뭔가 맹해 보이고 뭔가 좀 부족한 그런 느낌. 그게 왜 그러냐면 안 좋은 습관들 때문이에요. 많은 사람들이 이 안 좋은 습관들 때문에 심지어 지금 이 순간에도 못생겨지고 있습니다. 지금부터 그 안 좋은 습관들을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구강호흡. 구강호흡을 장기적으로 하게 되면 얼굴의 골격 발달에 영향을 주어 아데노이드 얼굴형이라고 불리는 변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 사진을 한 번쯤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. 이 아데노이드 얼굴형의 특징으로는 긴 얼굴, 돌출된 치아, 턱이 뒤로 밀림 등이 있습니다. 무조건 코호흡을 연습하셔야 돼요. 만약 비염이나 코막힘으로 인해 구강호흡을 하고 있다면 근본적인 원인을 발견하고 치료하셔야 됩니다. 두 번째, 주름관리. 시력이 안 좋거나 운동을 하면서 일상생활에서 얼굴을 찡그리는 경우가 많아요. 얼굴을 찡그리면 피부가 반복적으로 접히게 됩니다. 이 과정이 자주 반복되면 주름이 생길 확률이 높아집니다. 간혹 몸 좋으신 분들 보면 얼굴 주름이 많은 경우가 종종 있어요. 그래서 특히 운동을 할 때 주의를 해주셔야 합니다. 세 번째, 한쪽으로만 씹기. 한쪽으로만 음식을 씹는 습관은 턱 근육의 발달에 영향을 미쳐 얼굴 비대칭을 만들 수 있습니다. 음식물을 씹을 때 사용되는 저작근은 좌우 모두 고르게 발달해야 균형 잡힌 얼굴 라인을 유지할 수 있는데, 한쪽으로만 씹으면 그쪽 근육이 과도하게 발달해 한쪽 턱이 두꺼워지고 더 튀어나와 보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, 휴대폰 닦기. 손은 잘 씻으면서 핸드폰은 잘 안 닦지 않나요? 정말 많이 만지는 게 휴대폰인데 이거 안 닦으면 피부 노화의 지름길입니다. 이제는 생각날 때마다 이 습관들을 잘 지키시면 최소한 못생겨지지는 않을 거예요. 아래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가시면 남성분들 대상으로 외모 컨설팅 해드리고 있으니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해주시면 좋으나 자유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